나야, 내 거야. 내가 왕이야.
내 거야,
내가 왕이야.
아이 참, 이 의자에 앉을 주인공은 바로 나야.
나야.
힘센 내가 왕이라고. 여기서 나보다 힘센 동물 있으면 나와봐. 힘센 동물이 최고라고. 그러니까 왕의 의자에는 내가 앉아야 돼.
시끄러워. 아무리 힘이 세면 뭐하니? 나처럼 머리가 똑똑해야 동물의 세계에서 잘 살 수 있다고. 그러니까 이 왕의 의자에 앉을 진짜 주인공은 머리가 똑똑한 나야, 나.
오, 너희들 정말 우습구나? 이 의자를 좀 봐. 얼마나 멋지고 아름답니? 너희처럼 못생긴 동물들은 이 의자에 앉을 자격이 없다고. 나처럼 우아하고 아름다운 동물만이 이 의자에 앉을 수 있어. 이 의자의 주인은 바로 나야.
어이구 참 힘도 없는 것들이. 그럼 우리 이렇게 하자. 팔씨름을 해서 여기서 이기면 이 왕의 자리에 앉는 걸로 하자. 어때?
팔씨름?
팔씨름. 좋아, 해보자.
좋아, 해보자.
그럼 누가 먼저 나랑 해볼까?
나.
여우?
어.
<laughs> 너 정도야 끄떡없지.
어디 한번 해보자고.
시작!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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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뭐야? 이건 반칙이야. 이건 무효라고.
거봐, 내가 머리가 좋아야 한다고 했잖아. 나는 머리를 썼을 뿐이라고. 내가 이겼으니 공작새와 겨루면 될까?
좋아, 어디 한번 해보자.
그런데 공작새야, 너의 손톱이 너무 길어. 손톱 좀 잘라.
어머, 내가 이 손톱을 만들려고 얼마나 노력했다고. 나 절대 자를 수 없어.
그럼 해보자.
시작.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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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아!
야호, 내가 이겼다. 역시 이 의자에 앉을 수 있는 주인공은 바로 나야. 예쁜 내가 바로 왕이라고.
안 돼. 이건 무효야, 무효.
맞아, 이건 무효야. 반칙이라고. 이 의자에 앉을 주인공은 바로 나야. 힘이 센 내가
아니야,
무슨 소리야.
왕이라고.
이
나야.
내가 왕이라니까.
왕의 의자에 앉을 주인공은
나야, 내
내가
나야.
거야. 내가
아니야, 나야, 나.
나라니까?
이겼잖아.
나라고.
나야.
내가 이겼잖아.
나라니까.
저런 저런, 동물들이 이 왕의 의자를 놓고 서로 싸우고 있네요. 동물들 중에 이 왕의 의자의 주인공이 있을까요? 대체 누가 이 왕의 의자의 주인공일까요? 어? 그런데 이게 무슨 소리지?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안녕 친구들. 나는 여러분이 최고로 좋아하는 뽀로로야. 나의 인기는 하늘을 치솟는 것 같아. 어딜 가나 날 모르는 사람이 없다고. 그러니까 저 의자의 주인공은 인기가 많은 나야.
슝! 그건 아니지. 네가 뭘 모르나 본데 요즘 아이들이 앵그리버드를 얼마나 좋아한다고. 엄마 아빠의 스마트폰으로 이 아이들이 전부 다 나 앵그리버드 게임을 한다고. 그리고 요즘 문방구나 장난감 가게 가봐. 나와 내 친구들의 얼굴이 엄청 많아. 그러니까 최고로 인기 많은 내가 이 왕의 의자의 주인공.
에이, 그건 아니지. 나는 로봇으로 변신하는 로보카 폴리야. 맨날 놀기만 하는 뽀로로나 맨날 화만 내는 앵그리버드와는 차원이 달라. 나는 자동차에서 로봇으로 변신해서 힘들고 어려움에 빠진 친구들을 도와준다고. 그러니까 여러모로 이 자리의 주인공은 바로 나, 로보카 폴리야.
에이, 말도 안 돼. 그럼 우리 투표를 해보자.
그래?
여기 모인 친구들에게 누가 제일 좋은지 물어보는 거야.
그래.
알았어.
여러분, 집에 뽀로로 가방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별로 없다. 여러분, 앵그리버드 게임 한번 해본 사람 손 들어보세요.
어린이 여러분, 어려움에 처했을 때 이 로보카 폴리가 도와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친구들 손 들어보세요.
에이, 저 의자의 주인공은 나야.
무슨 소리야?
나야.
나야, 나.
내가 더 많이
내가
에이, 나야,
들었는데.
제일 많거든?
나. 내가 제일 많이
내가 이게 내
내
들었어.
거야.
자리야.
내 자리야, 내
참.
화내지 마.
내
자리, 내
내
거라고.
자리, 내
내 거야.
자리라고. 내 자리야.
자리라고.
여러분, 저는 정답을 알고 있어요. 진짜 왕이 누구인지 알고 있고요. 전 그분을 만난 적도 있어요. 정말 좋겠죠? 그런데 친구들, 이번 여름 성경학교에서 진짜 왕을 여러분들도 만날 수 있어요. 제가 우리 하나, 둘, 셋 하고 외치면 다 같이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번 여름 성경학교 주제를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예수님을 최고로 모셔요!